음, 괜찮네.
음. 야, 우리 동네 생겼으면 좋겠다.
난 진짜 봉고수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옛날에 막 봉고수 유행할 때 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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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맛있어?
언니 거 뭔데?
치킨 마요. 이건 뭔데? 김치지?
참치.
근데 햄치즈에도 참치가 들어가?
참치, 김치, 단무지, 치즈, 햄.
음, 음. 진짜 어렸을 때 먹던 맛이다.
음, 음, 맛있다.
맛있어.
너도 먹어봐.
아, 그거 아닌 거야.
맛만 봐.
이게 진짜 예전 맛이야.
언니는
치즈까지 해가지고.
음.
언니는 봉고수가 유행했을 때 그거 했던 것 같아. 밀크밥버거가 잘 봤어. 저도 안 먹는 상태였어.
네, 하나요, 하나요.
아, 근데 맛이 완전 다르다. 밀크밥버거.
음. 이거는 그거 같아. 참치 많이 넣은 김치볶음밥.
응.
보아한테 배웠어. 맛있냐?
응, 응, 마음에 들었나 봐.
귀엽노.
맛있어.
여기 근처에
음.
커피집 있나 봐야 돼.
아, 근데 서봐.
나?
어.
너가 너가 딱이야 여기.
와, 의견도 물어봐야 되지 않을까? 찍고 싶은지 안 찍고 싶은지.
네 배경이랑 옷이랑.
야, 여기 모기 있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빨리 해야 돼.
최선 아 그냥 똑바로 섰으면 좋겠어.
아, 싫다는데?
아니 왜 가만히 쓰질 못해. 됐어.
<laughs> 뭐야 저거. 광기다 광기.
물건 드냐? 언제 뭐 잘 찍어도 지랄, 안 찍어도 지랄이야 언니는.
너는 보현 언니가 편집 지금 사진 카메라 끊었는데 이렇게 욕하면은 너의 수준을 보여주는 거야.
지랄병이야. 어쩔 시크릿 리미티드 주주 에디션.
찔리는, 찔리는 자는 오늘 유난히 많이 웃는다.
나 보현 언니가 많이 찍어줘야 되는데 보현 언니가 찍어줘야 되는데 나 이번 핑크. 언니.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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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착착착 찰칵.
언니가 찍어준 게 마음에 들어 난.
마음이야말로 위험한 거야.
박산사에서 빌었잖아.
뭐 길어도 안 들어주셨어.
친구가 없네.
달님께서.
그거 네가 공부를 안 했으니까.
나 무서워 왜 저래? <laughs> 언니가 봐봐 무서워 이따가. 예쁘다. 바다야 안녕. 우리 갈게.
아니 공부를 안 했으니까 <laughs> 찍으면 어떡해.
언니도.
우와, 이쁘다. 우. 음.
더워요.
So hot!
자신 있는 거지. 초도 깽값 불러줍시다. 쉬어라. 이러고.
누가?
Cheer up.
응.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좀 더 힘을 내. 여자가 쉽게 마음을 지나는데.
뒤로 꺼져봐.
태어나게.
왜 저렇게 웃어? <laughs> 아, 보세요?
어딜 그리 바삐 가시나요? 집이요.
집이 없어요. 민달팽이에요.
누가 집 뺏었나요?
우리, 어, 우리 언제쯤 집을 찾을 수 있을까?
눈이 왔으면 좋겠어. 와, 여기 길 이쁘다.
Come back home. When you come back home.
잘 맞추는 언니. 음.
위로하면 좀 음식이 더 잘 나와. 이 새끼 진짜 이씨. 봐봐, 잘 나오지?
음.
음.
음. 보안이 어때?
괜찮아?
엄청 마음에 들고 그러진 않나 봐.
별로야.
확실히 그냥 짬뽕보다 여기가 더 맛있다.
응?
그냥 짬뽕보다 여기 맛있어.
맛이 되게 특이한 것 같아.
음. 야, 면도 쫄깃쫄깃 맛있어.
이게 생각이 난다니까?
약간 태국 음식 같아.
음.
음.
진짜.
태국 그때 그 어묵탕 같은 거 먹었었잖아. 그 맛, 국물 맛이 비슷하다.
음.
음. 새우가 진짜 맛있어.
근데 이 새우가 하나밖에 안 들었으니까 얼마나 슬펐겠어.
음. 새우를 엄청 작은 거 쓰진 않네.
음. 왜 많이 주는 편이야, 음식은.
음. 음. 음.